안녕하세요. NBA2K 전문방송 태원입니다. 2K21 출시 초기부터 슛 stat이 낮거나 초록 아키가 없는 build들의 슛이 너무 안 들어가고 있는 meta가 지속되고 있는데요. 마이크왕의 말처럼 정말 stat이나 배지가 정말 중요해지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build는 파워포워드 빨초 build입니다. 프로암, 파크 어디에서든 쓰일 수 있는 build니까요. 슛이 있는 big man 역할을 원하시는 분들은 참고해보세요. 자, 파워포워드로 갑니다. 자, 빨강 초록입니다. 맨 밑에 있는 빨빨초 아니에요. 왜 그 올주 위에 있는 빨초니까 헷갈리시면 안됩니다. 신체 프로필은 맨 밑에 위에서 두 번째 민첩 점프입니다. 자, 마무리는 위에서부터 4개를 full로 채우고요. 슈팅 같은 경우에도 3개를 채운 다음에 fade를 78까지 맞춥니다. 그리고 수비는 골밑, 외곽, 가로 방향, 스틸을 빼고 블락, 공리와 수리 이렇게 맞추면 딱 떨어지거든요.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 이 driving layup을 51까지 낮춰도 마무리 배지가 8개로 유지됩니다. 이 남은 15개로 뭐 수비 쪽에 스틸을 더 주셔도 되는데요. 뭐 그렇다고 이제 배지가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. 이제 이거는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8, 19, 1, 20 build입니다. 배지만 봐도 어떤 컨셉인지 정확히 알 수 있겠죠. 체형은 단단한입니다. 그리고 키는 2m 10, 체중 같은 경우엔 내려서 94입니다. 94일 때 속도 70, 가속 68이 나오는데요. 맨 밑에를 한번 찍고 올라오면은 이제 체중이 95에서 그 내용이 맞춰지거든요. 속도 70과 68. 뭐 요거는 어떻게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저는 일단 속도 70, 가속 68을 맞췄습니다. 양팔 길이는 max, takeover는 림 보호자입니다. 자, glass cleaner죠. 자, 배지 살펴보겠습니다. 마무리 같은 경우에는 contact finisher만 골드로 주고요. 실버는 매마, 그리고 무자비, 직격 마무리, 한결을 브론즈로 줬습니다. 여기서 브론즈는 보시는 분들이 선택적으로 하셔도 될 것 같네요. 슈팅은 코너 기준입니다. 코너 기준으로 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이렇게 4개 주고요. 그립 머신 2개에다가 dead eye 하나 이렇게 줍니다. 여기서 이 dead eye와 그립 머신 요거 3개 정도는 하시는 분들 취향껏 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. 저기 자수정 4개 중에 굳이 빼고 싶다라고 하시면 catch and shot 하나 정도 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
Playmaking은 속공의 시작점 혹은 금고, 고공패스 전문가 요 세 개 중에 취향껏 선택하세요. 수비입니다. 일단 리바운드와 림보를 max에 가깝게 맞춰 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intimidator와 지치지 않는 수비, 클램프를 실버로 가고요. Off-ball fast와 interceptor, 그리고 철벽을 브론즈로 줬는데요. 여기에서 이제 실버와 브론즈 요 부분들은 취향껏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4번이지만 리바에 참여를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제 리바와 박스, 그리고 혹시나 있을 block을 대비한 림보호자, 요렇게 세 개는 좀 중시하는 편인데 요것도 결국엔 취향껏 조금씩 수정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살펴봤는데요. 공격 때는 코너에서, 그리고 수비 때는 전방위적으로 팀을 도와주는 전형적인 4번 파워포워드 build라고 볼 수 있습니다. 5대5뿐 아니라 3대3 파크에서도 충분히 위력적인 build니까 재밌게 사용해보세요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